주고 서로를 격려하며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 앞장설 수 있는 목회자로 세워주시고 함께할 수 있게 도우시고 인도하심에 감사드립니다.
네.
이 시간 저희 목회자 세미나 마지막 날 함께 말씀을 나누며 또 아버지께 나가고자 합니다. 저희와 함께 해주시고 더 새 힘 얻어 2017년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네.
주님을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네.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13장 19절에서 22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3장 19절에서 22절에 있는 말씀 짧지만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13장 19절에서 22절에 있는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나안 땅 일곱 그 땅을
족속을 멸하사 기업으로 주시기까지 약 450년이라.
그 후에 선지자 사무엘 때까지 사사를 주셨더니 그 후에 그들이 왕이 구하거늘 하나님이 베냐민 지파 사람 기스의 아들 사울을 40년간 주셨다가 폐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라.
아멘.
오늘도 한 해를 마무리하고 또 새해를 준비하는 우리 길목에 서 있습니다. 한 해를 뒤돌아보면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도 개척하고 웃고 울었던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은 목사님들과 다른 말보다도 개척을 하면서 어려웠던 것, 그리고 힘들었던 것, 또 성도들을 하고 함께하면서 너무나도 은혜되었던 것들을 잠시 나누고자 합니다. 한 일주일간을 정말 시름시름 이렇게 마음 아파하며 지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믿기에 이것 또한 하나님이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그 선한 길로 인도하시지 않을까라는 그런 확신을 또 갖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하시려는 구원의 역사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모든 구원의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고 그 완성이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언급한 450년, 우리 너무 잘 알죠? 가나안 출애굽하는 그런 과정 가운데 이제 가나안 입성에 따라 하나님 선지자 사무엘에 이르기까지 하나님께서 재판관을 세워주시고 또 하나님 앞에 이스라엘의 왕을 세워달라 했을 때 하나님은 우리가 너무 잘 아는 베냐민 지파 기스의 아들 사울을 왕이 세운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가 40년 통치한 후에
사울의 불순종 때문에 그를 하나님이 버리시고 새로운 왕을 세우게 되는데 그 사람이 바로 다윗입니다. 어떻게 보면 오늘 본문의 마지막 22절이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다윗을 하나로 표현하자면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는 고 저는 생각합니다. 마음에 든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그의 생각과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에 꼭 들었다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뜻 한치 어긋남 없이 하나님의 마음을 흡족하게 해드렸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우리 아내나 우리 자녀들에게 그 마음에 들기 위해서 우리는 많은 것들을 하잖아요. 저는 사실 저희 집에서 제일 어긋남 없는, 그렇게 제 마음에 쏙 들게 하지 않지만 그래도 예진이는 제 딸이고 제 자녀이기 때문에 그걸 또 품고 나가는 저의 모습을 봅니다. 마치 우리 하나님이 그렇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우리가 못나게 굴고 삐뚤게 생각해도 그래도 아유 그래 힘들지 사랑한다라고 우리에게 늘 말씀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제가 개척을 하고 이제 내년이 이제 4년째입니다. 근데 많은 일들이 있었고 또 많은 일들을 겪고 있습니다. 근데 요즘 들어 하나님께 너무 감사한 고백이 있습니다. 어떤 고백이냐면 저희 교회에 오시는 이제 분들이 한결같은 이렇게 헌신하는 분들이 이렇게 오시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물론 내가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식사 교제, 즉 섬겨주실 분들은 저기 말씀해 주시면 식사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제가 광고해드리겠습니다 했는데, 이분이 오시자마자 만삭의 몸으로 자기가 교인들 식사 대접을 한번 하고 싶다는 거예요. 누가 봐도 안 해도 돼요. 처음 왔고 또 아직까지 등록한 지도 얼마 안 된 그 교인 성도가 그냥 너무나도 우러나온 마음에 제가 봉사하고 싶은데 목사님, 제가 막달이 되기 전에 먼저 이렇게 봉사하면 안 되겠습니까? 라고 이야기를 해주시더라고요. 얼마나 감사가 되는지 다른 분들도 다 은혜가 됐을 거예요. 근데 이분이 그렇게 해서 정말 최선을 다해서 우리 교회 분들을 섬겨주셨습니다.
그거에 도전받고 또 우리 기존에 교회 오시면서 옆 교회에서 이제 상처받고 오신 분이 계세요. 그분도 본인이 이제 식사 교제를 한번 해보고 싶다 해서 또 하게 됐습니다. 근데 이분이요, 건강하지가 않으세요. 늘 몸이 피곤하고 힘들고, 그래서 조금만 일을 하면 그냥 쉬셔야 돼요. 아무것도 하면 안 돼요. 근데 이분이 또 식사 교제를 해주시겠다 그래서 지난 12월에 하셨습니다. 근데 그분이 저에게 그렇게 고백을 하셨어요. 깍두기하고 김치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대요. 깍두기와 김치는 늘 시어머니가 해주셔서 그걸 먹었지, 시어머니가 돌아가신 이후에 깍두기와 김치를 사서만 먹었지 해본 적이 없대요. 근데 김치하고 깍두기를 얼마나 맛있게 담아오셨는지 모든 성도들이 그 밥 먹는 것 그걸 떠나서 깍두기하고 김치가 식탁 위에 올려놓으니까 그거 하나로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근데 그분이 저에게 이렇게 고백하셨습니다. 그분이 이제 몸이 안 좋아서 이제 4일밖에 일을 못 하세요. 근데 하루를 더 늘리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집사님 몸도 안 좋으신데 왜 늘리셨어요? 몸 생각하셔야지. 근데 그분이 예전에 신앙생활 되게 열심히 하셨어요. 근데 요즘에 11조를 내가 못해서 너무 마음이 아프다는 거예요. 그래서 11조를 하기 위해서 일을 하루를 더 늘렸다는 거예요. 그 이야기를 듣는데 너무 부족한 제 자신을 보게 된 거예요. 나는 이들 때문에 내가 힘들다 어렵다 했는데 또 한쪽에서는 교회를 사랑하고 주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섬기고 함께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과연 나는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그런 목회자로 내가 서려고자 노력하고 있는가? 성도들도 이렇게 하나님 마음에 들고자 노력하고 있는데 나는 과연 얼마만큼 하나님 앞에 쓰임받고자 노력하고 있는가? 근데 말씀을 전하면서 기도하라고 하는데 내가 얼마큼 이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가? 제가 솔직하게 고백드립니다. 저희 새벽 예배 있지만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있다고 광고를 하지만 월요일은 그렇게 힘들어요. 정말 그냥 알람이 안 울렸으면 좋겠다는 걸 생각할 때가 종종 있어요. 월요일날 좀 많이 빼먹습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내가 더 나가지도 못하고 그냥 내가 몸이 힘들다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과연 나를 보고 뭐라고 말씀해 주실까? 내가 과연 예수님 만났나? 내가 예수님 만남을 가지고 내가 나가고 있는가? 우리 예진이가 얼마 전에 이제 아내하고 이제 식탁에서 이야기하다가 예진이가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엄마, 아빠가 아직까지 예수님 만나지 못한 것 같아. 아니, 예수님 만나면 변화된 삶을 산다는데 왜 늘 똑같아? 왜 저렇게 하지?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나는 과연 설교를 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사십시오 하면서 나는 과연 얼마만큼 그렇게 살고자 노력했는가 한번 뒤돌아보는 정말 뜨끔한 그런 순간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마음에 드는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하나님 과연 무엇을 원하시는지 더 기도하고 하나님께 나가는 것이 우리 목회자의 모습 또 리더들의 모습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특별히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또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곳 캐나다에 와서 목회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 힘든 목회를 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요즘 많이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섭리를 믿는 우리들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 가운데 이루어질 것을 확신하고 또한 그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길을 예비한 것을 믿고 나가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심지어 우리 실패 속에서도 그 실패를 통해서 우리에게 하시고자 하는 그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일 때 그 실패를 허용하신 하나님의 뜻을 알고 다시 한번 굳건한 반석 위에 세우는 우리들의 모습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우리의 실패까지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주관과 섭리를 늘 의지하시면서 다윗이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사람이란 그런 칭찬을 들었던 것처럼 2016년을 마무리하고 2017년 하나님 앞에 더욱 내가 사랑하는 누구누구 때문에 내가 너무나도 기쁘다라는 그런 주님의 음성을 듣는 여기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이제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기도할 때에 하나님 그렇습니다. 주님의 의로운 그 승리를 꼭 붙들고 나가는 우리들의 모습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만을 바라보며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우리들의 모습, 다시 칭찬받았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 앞에 그러한 칭찬을 받기 원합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1분간만 우리 통성으로 기도하고 제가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를 사랑해 주셔서 가족가정 통해서 말씀을 나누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다윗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는 그런 칭찬을 들었던 것처럼 아버지 우리도 그렇게 칭찬을 드리며 아버지 앞에 나가는 우리의 모습 되기 원합니다. 어느 곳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주님의 영광을 위해 나아가는 우리의 모습 되기 원합니다. 주님의 의로운 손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아버지 꼭 붙들고 나가는 여기 모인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와 그 사랑을 우리가 고백하며 나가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십자가로 하신 하나님의 뜻, 아버지 무엇인지 우리가 생각하며 무엇인지를 모를지라도 그 하나님의 그 은혜와 그 사랑 가운데 우리가 다시 한번 서서 아버지 앞에 쓰임받는 우리 모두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의지하며 아버지 하나님 앞에 아버지 하나님, 여기 모인 자들이
귀한 목회자들 붙들고 아버지 세상을 달려나갈 때에 주님과 맡겨진 일에 승리하는 우리의 모습 되기 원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께서 탐내는 것을 아버지 하나님께서
아버지 도우시고 함께하사 크신 은혜와 사랑 가운데 달려주시기를 주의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 역사하여 주님 도와주시고 주님 베풀어 주시고 인도하시고.
너무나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귀한 쉼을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 사랑하는 동역자들과 함께 쉼을 얻게 하여 주시고 세상으로 달려나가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이 땅에 보내신 이유와 목적 주님 아시죠? 우리도 그 사명을 감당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모습 되기 원합니다. 우리에게 힘 주시고 함께 하셔서 다윗에게 마음에 드는 사람이라는 칭찬을 다윗이 들었던 것처럼 우리도 2016년을 마무리하고 새롭게 시작한 2017년도에는 하나님으로부터 그런 칭찬을 듣는 우리들의 삶이 되기 원합니다. 주님 도우시고 함께 하셔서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며 나가는 우리 모습 되게 도와주시고 그 하나님을 의지할 때에 우리의 감사가 더욱 차고 넘치는 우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갑자기.